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박서진님의 출연이 확실시된 TV조선의 신규 예능 프로그램. 원래 미스터 트로또로 알려졌으나 미스터 로또로 이름을 바꾸었는데요. 최근 미스터 트롯 SNS 계정을 통해 첫 녹화가 잘 마무리되었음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나 발표 내용에 미스터 로또의 첫 방송 일자가 5월이라는 것 외에 정확히 언제인지가 나오지 않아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하여 미스터 로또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되는지, 참여하는 가수는 누구 누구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우선 미스터 로또는 사랑의 콜센터와 화요일은 밤이 좋아를 결합한 방식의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팀을 나누어 경쟁하는 것 같이 기존 미스터트롯 2 탑7 가수들이 한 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대팀 황금기사단 가수들과 경쟁할 예정이며 사랑의 콜센터 때처럼 팬님들께 노래도 불러드리고 점수를 달성하면 선물도 드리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사실 탑7 가수에 대적하는 황금기사단으로 출연하는 가수들로 인해서 현재 미스터 로또에 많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큰 인기를 가지고 있는 가수들의 참전이 눈에 띄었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님을 시작으로 트바로티 김호중 씨와 트롯 여제 송가인 씨가 출연하였으며 뛰어난 퍼포먼스와 가창력을 인정받고 있는 나태주 씨를 비롯하여 또 아쉽게 탑7에 올라가지 못한 김용필 씨와 황민호 군, 재하 씨와 추혁진 씨, 윤준협 씨와 송민준 씨 그리고 영기 씨가 출연하였습니다. 일각에서는 미스터로또가 어떠한 변화 없이 기존의 포맷을 재탕하여 진부하다는 의견과 굳이 대결의 형태를 취하여 지난 경연에서 쌓아온 불만이 터져나올 수 있는 위험성을 안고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두 의견 모두 어느 정도 핵심을 찌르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혜진 PD의 불타는 트롯맨이 미스터트롯2가 있었음에도 시청률에서 크게 선방할 수 있었던 것은 기존의 미스터 트롯에 없었던 새로운 장면들을 많이 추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저 가수들의 인기에 얹혀가는 것이 아니라 방송적인 연출이 독특하여 대중의 시선을 휘어잡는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그에 비해 TV조선 측에서는 방송국 측에서 어떠한 연출적인 부분에서 변화를 준다기보다 박서진님과 김호중씨, 송가인 씨와 같은 가수의 팬덤에 힘입어 흥행을 노리는 방식은 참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방송 진행 방식이 대결인 것도 위험성이 있다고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2 경연의 최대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박서진님이 참가하는 가운데 아무리 심사를 노래방 기계가 한다고 하지만 팬들이 다시금 박서진님과 안성훈 씨가 대결하는 그림을 본다거나 박서진님과 박지현 씨가 대결하는 그림을 보았을 때 다시 예전의 아픈 기억이 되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님이 혹여나 노래방 점수가 안성훈 씨나 박지현 씨에 비해 낮게 나온다면 머리로는 노래방 기계가 측정하는 것이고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감정적으로 속상하고 기분 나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또 이러한 감정의 상함이 쌓이다 보면 불량적인 측면이나 연출적인 측면에서 특정 가수를 조금 더 조명하게 될 때 시청자의 반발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러한 문제 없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애초에 팀을 나누어 대결의 형태를 만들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이미 이러한 형태로 촬영을 진행하였다면 진행되는 무대에 있어서는 팀과 결과와 상관없이 서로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박서진님의 무대를 열심히 호응하는 안성훈 씨와 박지현 씨의 모습, 또 반대로 안성훈님과 박지현 씨의 무대에 열심히 호응하는 박서진님의 모습들이 꾸준히 나온다면 그간 팬님들께 쌓여왔던 안 좋은 감정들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도 기대해 볼 만할 것입니다. 시청률 측면에서는 가히 MBN 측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그림이 나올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님을 시작으로 트바로티 김호중 씨와 트롯 여제 송가인 씨를 모은 시점에서 사실상 시청률에 있어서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인 차이가 벌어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미스터 로또 첫 회를 향한 대중의 관심을 바탕으로 과연 미스터트롯2 때의 부진을 이번 미스터 로또에서 만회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또 지난 미스터트롯2 때처럼 말도 안 되는 연출로 시청자들에게 실망감을 주어 또다시 TV조선 시청률이 곤두박질 치는 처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될지 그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어집니다. MBN 프로그램의 연출과 기획을 맡고 있는 서혜진 PD 입장에서는 오히려 TV조선이 또다시 실수하길 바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박서진님이 그간의 의리를 생각하여 TV조선을 다시 선택하였지만 만약에 한 번 더 TV조선이 같은 잘못을 반복한다면 아무리 박서진님이라도 소중한 팬님들을 두 번이나 상처 입힌 TV조선의 손을 계속 잡지 않을 텐데요.
그 기회를 타 박서진님을 비롯하여 미스터트롯2에서 안타까운 탈락을 한 여러 가수들을 섭외한다면 TV조선을 앞지르는 높은 시청률을 달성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이대로 아무런 트러블 없이 박서진님이 베푼 호의를 토대로 TV조선과 다시금 좋은 관계가 이어나가는 것일 텐데요. 부디 또 대형 소속사 출신 가수들만 우대하고 백 없는 가수들은 천대하는 잘못된 연출을 보이지 않길 바라며 더 이상 상처 없이 행복한 박서진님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TV조선이 새롭게 런칭하는 트롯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로또에 출연하는 박서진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